안녕하십니까. 임국준 교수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성경 말씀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 Finally they said, 그리고 uh, Who are you? Give us an answer. 땅땅땅땅 and then question mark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는 직접 화법으로 썼어요. 그 문장을 쓰는데 직접 화법이 있고 간접 화법이 있는데 직접 화법은 그 사람이 얘기한 걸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말해서 내가 얘기한 걸 그대로 갖다 인용해가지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인용표가 나왔기 때문에 직접 화법이란 거. 그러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거는 의문문을 만드는 거, 의문문을 만드는 거, 의문문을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문장 도치로 돼가지고서 의문문, 의문사, 그 다음에 문장 도치. 자, 이런 내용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성경 말씀을 영어로 된 것을 우리가 한국말로 이해하는데 정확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엘와이가 붙었으니까 부사니까 부사는 뭐 문장 앞뒤에도 가고 뒤에도 가고 동사 앞뒤 가운데 또는 형용사 앞에 부사 앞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네 가지를 배우지만 부사란 거는 adverb 이래가지고 동사하고 연결해 시켜가지고서 동사 주변에서 노는 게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국에서는 잘 사용을 안 하지만 이 부사는 어디나 내가 가고 싶은데 아무데나 다 갈 수 있어요. 그곳을 우리나라에서는 잘 안 가르치더라고요. Only you, 이거 대명사 앞에 갔어요. 다는 뒤로 꾸며요. 이럴 땐 형용사로 봐도 돼요. 또는 only 여기다 뭐가 이게 문장이 나오면은 이 문장 앞에 간 걸로 봐도 되고 이것이 only가 you를 꾸며서 형용사로 봐도 돼요. 그러니까 almost 이거 부사예요. Seven o'clock. 단어는 뒤로 꾸민다는 대원칙, 특허 영어에서 찾아내가지고 정리해 놓은 거예요. 특허 이 혁명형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단은 뒤로 끄기 때문에 이게 명사기 때문에 이럴 땐 이게 부사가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부사는 부사를 꾸미고 형용사를 꾸미고 동사 앞뒤 가운데 문장 앞뒤 이렇게 네 가지 기능만을 우리 한국에서는 배우죠. 근데 여기는 명사를 꾸몄어요.
큰 원칙에 의해서 다는 뒤로 꾸미기 때문에 seven o'clock almost 이렇게 우리 안 써요. 회화할 때는 상관이 없어요. 일곱 시 거의 알아들어요. 예? 그죠? 그럴 적에는 다는 뒤로 꾸민다는 원칙에 의해서 almost seven o'clock. 그러면 이게 명사니까 일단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부사는 어디나 내가 원하는 데 가서 강조하고 싶은 데 가는 아무나 다 쓸 수 있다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only you almost seven o'clock, quite a lady, quite a lady. 이것도 명사예요. quite 이건 부사예요. 명사 앞에 가잖아요. 근데 무조건 이 quiet은 조용하다는 이게 아니에요. 매우. 그 quite a lady는 아주 잘생긴 여자를 가리킬 적에 대단한 여자, 이쁜 여자, quite. Q U I T E입니다. E T가 아니에요. 이, 이거는 조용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부사니까 문장 앞에 갔어요. 그러고 나면 직접 화법으로서 당신 누굽니까? 여기서는 의문사, 의문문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거는 명령형이에요. 그래서 이건 문장 도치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의문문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드리죠. 이걸 하기 위해선 동사의 종류에는 비동사가 있고 비동사 아닌 게 있고 조동사가 있어요. 조동사 우리는 can, shall, may, need, must 이런 거 그렇게 외우지만 외울 필요 없어요. 특허 영어에서는 동사가 두 개 이상 있으면 무조건 앞에 게 조동사입니다. 자, I, I will have been going. 이럴 때 동사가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요게 조동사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will을 뺐어요. I have been going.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여기다가 만약에 여기다가 gone을 집어넣으면 현재 완료 수동태예요. 이 위에 거는 현재 완료 진행형이에요. 그럼 요게 또 조동사예요. 그럼 또 이거를 지우고 이걸 지우고 been going은 안 되니까 진행형을 해서 이게 I am going, I am going 하면 이게 우리는 시제에서 현재 진행형만 배우지만 요것은 조동사입니다. 주조동사라고 해서 아마 동사편, 조동사편에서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행형이지만 이거는 또 조동사가 되면서 요거는 동명사가 되면서 현재분사 형용사도 돼요. 그 네 가지를 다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비동사, 비동사 아닌 거 조동사. 조동사는 지금 설명을 했습니다. 비동사는 am, is, are, was, were 다섯 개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외울 필요 없죠. 이거 다섯 개만 알면은 이거는 외울 필요가 없어요. 자, 이랬을 적에 의문문을 만들려면 이 비동사, 비동사인 거 조동사 이 안에 동사가 다 들어갔으니까 비동사일 때는 비동사 앞으로 나가면 의문문이 돼요. I am a boy. Am에 나가면 의문문이 돼요. Am I a boy? 자, 조동사 I can go. 그럼 조동사 외울 필요가 없죠. 동사 둘이니까 이게 조동사예요. Can I go? 자, 비동사 아닌 거, 조동사도 아닌 거, 일반 동사 I like 이거는 못 나가요. 이럴 땐 조동사 do를 가져와서 do I like 이렇게 배우죠. 근데 우리 do는 우리나라에서는 대동사, 강조용법 이것만 배우죠. do동사가 조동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동사가 현재 진행형, 수동태, 완료 시제, do동사, 이랬을 적에 비동사, 이랬을 때 비동사, 이럴 때 have동사, do동사, 요 네 가지가 주조동사라서 제일 많이 쓰는 조동사예요. 조동사 편에서 우리 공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이건 동사가 나갔기 때문에 이거는 명령형이 되는데 이거는 지금 의문문 쪽이 아니고 문장 도치예요. 자, 문장은 우리가 명동 명명으로 해가지고 오형식으로 쓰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동사 명사로 해가지고 열한 가지로 쓰는 게 있고, it으로 쓰는 거 여섯 가지가 있고, 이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럼 명동 명명으로 쓰는 거에는 능동태가 있고 수동태가 있고 의인어로 쓰는 거, 이거 외에는 없어요. 이렇게 간단히 돼 있어요. 문장은 이렇게 쓴다. 그러면 이거는 지금 이 카테고리 가, 나, 다에서 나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에는 명령형, 또 의문문, 또 quotation 이런 거, 또 전명구 부정, 전명구 앞에 나갔을 적에, 또 so that에서 요것이 나갔을 적에, 또는 부정부사가 앞에 나갔을 적에, 또 특정 접속사 so do I, so am I, 또 neither do I, Nor do I 이런 접속사가 나오면은 주어 동사가 바뀌어요. 그래서 동명 여러 가지 중에 이거는 명령형이기 때문에 주어가 빠졌기 때문에 동사가 먼저 나오기 때문에 동사 명사로 쓰는 이 카테고리에 들어가요. 그럼 이제, 이제 알았고, 그러면 이거는 요게 지시대명사인데 지시대명사에는 this하고 that밖에 없어요. 이거의 복수는 these예요. 이거의 복수는 those예요. 지시대명사는 이거면 끝이에요. 그런데 이 those는 사람을 가리키기도 해요. 그래서 이럴 적에는 사람이 돼요. 사람들. 그래서 관계대명사 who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격이니까 동사고 이것이 those가 이거예요. Those sent us 이거예요. 이것도 what do you say? say가 비동사가 아니고 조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못 나가기 때문에 do 동사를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의문사를 붙인 거예요. 그럼 이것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I like 무엇? I like what? 맞아요. 근데 의문사기 때문에 문장 앞으로 내보내기 위해서 이걸 내보낼 때 what, what I like 이거는 간접 의문이에요. 근데 이거를 아까 비동사 비동사 아니고 조동사를 의문문 만드는 같이 하려면 like가 못 나가니까 이럴 때는 what do I like 이것이 직접 의문이에요. 요거는 간접 의문. 간접 의문은 I know what I like 이렇게 두 개 문장을 쓸 수 있어 갖고 이게 접속사 노릇도 하면서 의문사 노릇도 해요. 근데 이렇게 직접 의문은 두 개 문장을 못 해요. 그러면 지금 의문문 만드는 거 비동사, 비동사 아닌 거 조동사 이 원칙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의문사를 붙였을 적에 간접 의문, 직접 의문 이거는 전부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do you like, do you say 하니까 이게 비동사도 아니고 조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do를 불러와서 의문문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의문사를 붙이려니까 여기에다가 what do you say도 되고 what you say도 돼요. What you say는 간접 의문, what do you say는 직접 의문. 직접 의문은 앞에 못 옵니다. 두 개 문장이 안 돼요. 그러면 의문문은 지금 의문사하고 의문문 다 됐어요. 다만 의문사는 더블 에이치 아홉 개가 있어가지고 who, whose, whom, which, what, where, when, why, how. 자, 이것이 아홉 개의 의문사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의문사도 우리 공부를 했고요. 동사 종류, 비동사, 비동사 아닌 거 조동사 했고요. 문장 도치 간단히 설명드렸어요. 책의 페이지 사십삼 보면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장 구조는 이미 다 알았어요. 그럼 여기서 to take back 전명구예요. To those 전명구예요. Who sent us 관계대명사예요. About yourself 전명구예요. 자, 이건 부사구, 그 다음에 이거는 직접 의문이에요. 이건 명령형이에요. 그럼 문장 구조는 다 됐어요. 그럼 이제 번역은 finally 드디어 마지막으로 그들이 말을 했습니다. 마지막 번으로 당신은 누구입니까? 누구이냐? 당신은 give us an answer. 자, us하고 answer 이것도 명사에 들어간 대명사예요. 우리 명동 명명에서 명동 명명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형식 문장을 쓰는데 이 명사 자리에는 단어 세 가지, 구 세 가지, 절 하나. 절은 명사절, 구에는 명사구, 부정사구, 의문사구 세 종류. 단어에는 명사, 대명사, 동명 세 가지. 자, 그럼 이게 us니까 단어에 대명사가 들어왔죠? 그 명사 자리예요. 이것 때문에 answer, 이것도 명사예요. 그럼 명사가 두 개가 있죠? 그럼 이 둘이 의미가 같으면 오형식이고 의미가 같지 않으면 사, 사형식이라고 우리 배웠어요. us하고 answer하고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건 사형식 문장이에요. 명령이에요. 달라, 주라. 우리들에게 하나의 대답을. 그럼 언제 a를 쓰고 an을 쓰느냐? 발음이 아, 에, 이, 오, 우. 발음이 아, 에, 이, 오, 우가 될 적에는 an을 씁니다. 그렇지 않으면 a를 써요. 그러면 발음이 아, 에, 이, 오, 우가 되면 the도 발음을 D로 발음을 해요. 그게 아닐 적에는 the로 발음을 해요. 자, 그럼 이것도 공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이것하고 이것, 즉 us하고 answer가 의미가 같지 않기 때문에 사형식 문장이에요. 명사 자리에 대명사 들어왔고 명사 자리에 명사가 들어왔어요. 명령형이에요. 우리들에게 답을 달라. 달라. 우리들에게 하나의 답을. 달라. 우리들에게 하나의 답을. To take back. 뭐 하기 위하여? 자, 뒤로 돌아가기 위하여. To those. 이건 사람이에요. 이것 때문에 사, 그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 돌아가도록 답을 달라. 그 사람이 누구냐? 우리 who sent us, 우리를 보낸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what do you say? 이거는 설명했어요. 의문문에서. 자, 의문사가 나갔어요. Say가 비동사도 아니고 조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두 동사를 가져와서 이게 직접 의문을 만든 거예요. What do you say? 이것을 이것을 발음을 할 적엔 미국 애들은 이게 T하고 이걸 빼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what you 이렇게 하죠. What you say? 우리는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What do you say? 그게 더 좋아요. What do you say? What do you say? What do you say? 네가 뭐라고 그러냐? About yourself. 너 자신에 대해서. 이게 전체 명사가 나오는데 명사 자리에 단어에는 명사, 대명사, 동명사가 나오는데 대명사가 나왔어요. 자기 자신이니까 여기 you가 나왔죠? 또 한 번 나오려니까 yourself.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럼 문장 구성은 다 끝난 거예요. 자, 드디어 그들이 말했다. 너 누구야? 우리들에게 답을 달라. To take back. 뒤로 돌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보낸. What do you say? 너 뭐라고 얘기해? 너 자신에 대해서. 자, 발음은 뭐 finally they said. Said 하지 마시고 finally they said, who are you? Give us an answer. 이렇게 잘라서 to take back 자르세요. To those 또는 내가 익숙이 되면 여기까지 하나로 to those who sent us 또는 who those who sent us. What do you say about yourself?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번역은 그대로 직독직해로 하고 토시 달지 마세요. 드디어 그들은 말했다. 동사니까 단순 시제, 현재, 과거, 미래 정도만 하세요. 하지만 주격이나 목적격 이럴 때는 토시 달지 마세요. 너 누구냐? 우리들에게 답을 달라. 달라. 우리들에게 하나의 답을. To take, 뒤로 돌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에게. 우리들에게 보낸 그 사람들에게 대해서. 이건 이걸 꾸밉니다. 우리들에게 보낸 그 사람들에게 돌리기 위해서. What do you say? 뭐라고 말하냐? 너 자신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하면은 번역은 그 다음에 그렇게 하시고 나서 chunk로 Finally they say, who are you? Give us an answer to take back to those. 처음에 이렇게 자르다가 익숙이 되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읽으셔도 돼요. To take back to those. 처음에는 to take back to those who sent us. What do you say about yourself? 그때 익숙이 되면 What do you say about yourself? 한 번에 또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럼 한 번 더 읽어보고요. Finally they said, who are you? Give us an answer to take back to those who sent us. What do you say about yourself? 자, 오늘은 요한복음 일 장 이십이 절 함께 공부했고요. 성경에는 어떻게 되죠? 또 말하되, 어, 여기는 finally 를 또 이렇게 했어요. 뭐, 또 말하되, 드디어 말하되, 마지막으로 물어보되, 마지막으로 그들이 말하기를 말했다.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성경에는 엔아이브이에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참 한국말을 멋있게 했어요. 저는 멋있게 하는 것보다는 직역하는 식으로 해서 그대로 순서대로 나가면서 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자는 게 우리 특허 영어에서 함께 논하는 이론입니다. 자, 오늘은 이걸로서 끝을 내고요. 다음에 또 다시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이십 분 걸렸다.